하준아, 여기 강아지랑 삼촌도 있고 오늘 날씨 좋다, 그치? 하준이가 산책하고 싶다고 해서 나왔잖아. 산책하니까 좋아? 하준아, 산책하니까 좋냐고.
물.
어, 물. 여기 물도 있어? 어, 조심. 강아지 따라가. 아빠가 뒤에서 따라갈게. <laughs> 저기 있다, 강아지. 멍멍 따라가. 와, 멍멍. 하준아, 멍멍. 뒷발차기 진짜 세. 어. 보통 멍멍가 아니야. 어. 멍멍 꽃 먹는다, 하준아.
어, 쟤 옆에 똥 있는 거 냄새 맡고 있지.
아, 그러네.
보일 거야. 똥 보이지?
어, 똥이네. 하준아, 멍멍 여기서 자기 일 하고 있으니까 좀 뒤에서 봐줘.
지금 이게 누구 똥인지 확인.
아,
이게 만약에 자기 똥이 아니다. 그럼 또 이제 영역 표시 할지도 몰라.
어, 영역 표시? 맵을 넓혀가는 거네.
어.
<laughs>
자, 일로 와.
하준아, 일로와. 거기 조심. 거기 안 돼.
거기 이제 여기 분리수거장.
여기 앉는 거 아니야, 여기는. 일로와. 으차. 강아지는 소똥이랑 개똥 냄새를 구분할까?
아유, 잘 구별하지. 영역 표시. 여기 원래 산책 코스 아니야.
아, 그래?
그래서 지금 새롭게 확장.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넓.
야, 뒷발차기가 힘이 진짜 좋네. 하준아, 만지면 안 돼.
오,
강아지 만지는 거 아니야. 머리, 강아지가 예상하지 못했잖아. 강아지를 서로 보고 있을 때 만져야 되는 거야.
이게 체험학습 현장.
와, 하준아, 좋은 체험한다, 진짜.
어,
이거는 도시에서는 절대 경험하지 못하는 거야.
어, 여기 저기 날씨 좋다.
응, 강아지 또 오줌 싼다. 뒷발차기 하겠다. 힘이 너무 좋다.
어, 그니까.
어, 꽃이야, 꽃. 꽃. 어, 꽃 하나 줄까?
응.
꽃. 자, 이거 꽃 따면 안 되는데. 자, 여기. 여기.
응. 응.
아, 꽃. 풍선보다 꽃이 더 좋아?
응.
가자. 강아지 따라가.
응. 허돈.
어, 삼촌. 어, 다시 삼촌 해봐.
삼촌.
하준아, 삼촌 했잖아.
끼끼끼.
삼촌 해봐.
삼촌.
하준아, 삼촌 해봐. 용.
아니, 삼촌 잘해야 너가 신사임당 지폐를 받을 수가 있어요.
하준아, 어, 신사임당이랑 이왕 선생님 이런 거 있으면 신사임당 주세요.
구.
어, 꽃이야, 꽃. 꽃. 야, 여기 진짜 마을이 좋다. 꽃 먹고 있어?
응.
꽃? 에이, 지지야, 꽃.
마망.
응, 멍멍. 하준아, 삼촌 어디 있어?
응.
삼촌 어떻게 불러야 돼?
응.
삼촌 이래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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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강아지는 친구. 하준이 친구. 복순이래, 복순이.
저기 그때 정자.
아, 그러네. 하준아, 너 아가 때 정자 앉았었잖아, 여기. 정자다.
마망.
아, 멍멍. 야, <laughs> 강아지가 시멘트에다가도 뒷발차기라네.
어, 얘 진짜 세.
어, 그러니까.
얘 진짜 세.
와, 아니, 진짜.
어, 저 경치 좋구만.
와, 진짜 좋다. 이런 데 살고 싶다. 하준아, 멍멍 안 돼. 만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만지면 안 돼. 멍멍 놀라. 멍멍아 일하고 있잖아. 그리고 똥꼬 만지는 거 아니야. 멍멍 놀라.
영역 표시죠. 간만에 지금 확장.
어, 매팽 넓혔네. 하준아, 그 소똥.
마망.
어, 뭐, 소똥.
아, 아니, 진짜
소똥.
쿠쿵.
어, 소똥.
쿠쿵.
어, 소똥.
옛날에는 여기서 우물에서 다 빨래하고
던져. 아, 그랬을 것 같다, 진짜.
여망.
어, 이거는 쉼터, 정자라고 해.
정자.
하준아, 소똥 던져줄 수 있어?
응.
던져, 소똥 지지.
멍멍.
멍멍한테는 던지면 안 되고.
하준.
알았어, 삼촌한테 줘, 소똥. 어, 소똥 삼촌 주고 와.
토이.
어, 소똥 줘.
주세요. 똥 주세요.
아이고, 야, 하준아, 던지면 안 되지.
소똥. 잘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예, 소똥, 그거 지지. 똥 지지. 던져.
잘했어.
어, 잘했어.
어우, 야.
가자. <laughs>
어우. 진짜 근데 안 본 사이에 힘
홀. 우. 너.